자, 안녕하세요. 박창근입니다. 오늘 용평 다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레인보우 열었을 것 같아서 용평 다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리프트권을 끊고 레인보우 주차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야, 레인보우3에서 연습하시는 분들이 지금은 생각보다 많지 않네. 그지? 역시 기선전이 열리는 시합 슬로프답게 데몬 선배님들과 기선전을 준비하시는 레벨3 강사님들께서 연습을 하고 계시는데 예사롭지 않습니다. 다치지 않게 잘 준비를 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인보우에서는 설질이 너무 안 좋아져가지고 마무리 짓는 분위기여가지고 저희도 이제 내려와서 잠깐 휴식을 하고 이제 레벨2 준비하는 동생 제가 좀 코칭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는 최대한 코로나를 피하기 위해서 야외로 나왔습니다. 이 케밥을 사가지고 야외로 나왔습니다. 이거 먹겠습니다. 제가 양고기를 좀 좋아하는데 양고기 케밥은 처음 먹어봐요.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어. 아, 근데 나 수염 안 잘랐는데? 아, 고글 벗다가 렌즈 떨어뜨렸어요. 아, 이게 고글 벗다가 제가 이게 렌즈를 자꾸 빼다 보니까 탁 하면서 떨어졌어. 마지막에 못하겠다. 아, 진짜 날아가네.
아, 힘 빠져서 못하겠어. 아, 힘 빠져서 못하겠어.
자, 오늘 훈련을 마쳤습니다. 레인보우가 정상적으로 오늘 운영을 해서 다행히도 레인보우에서 제 훈련을 마칠 수 있었고, 오후에는 레드 슬로프로 넘어가서 레벨2를 준비하는 동생과 함께 모글도 연습을 하고, 그 다음에 레드 슬로프에서 종합 8강 연습도 같이 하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훈련 성공적으로 마무리했고요. 이제 웰리웰리 파크로 가서 편히 휴식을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